나르시시스트는 상처를 잊는 법을 모릅니다. 보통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아픈 기억이 조금씩 희미해지지만 그들은 그 상처를 기억의 서랍 속 보물처럼 간직합니다. 마치 언젠가 꼭 써먹을 카드처럼 말이죠. 예를 들어볼까요? 어떤 나르시시스트 상사는 몇 년 전 부하 직원이 자신에게 이견을 냈던 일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. 겉으론 웃으며 그땐 내가 좀 예민했지라고 말하지만 회의 자리에서 슬쩍 그 일을 언급하며 상대를 곤란하게 만듭니다. 그때 너가 내 말 무시했던 거 기억나지? 이 말은 농담이 아니라 그가 마음속에서 여전히 그 상처를 꺼내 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또는 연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번이라도 자신을 비판했던 말, 혹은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했던 장면을 끝까지 기억합니다. 시간이 지나고 화해했더라도 다툴 때마다 그 이야기를 꺼내 상대를 죄책감에 빠뜨립니다. 그들에게 과거의 상처는 단순한 기억이 아닙니다. 그건 나는 피해자다라는 역할을 유지하게 해주는 연료입니다. 그래서 그들은 끊임없이 그때 너는 나에게 그렇게 했잖아라며 자신의 분노를 정당화하고 그 분노 속에서 자존감을 간신히 붙잡고 살아갑니다.